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개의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와 최강야구를 비교하며 그 극명한 차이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간대, 같은 야구를 다뤘지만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왔을까요? 월요일 밤, 시청자들은 두 개의 야구 예능을 마주했습니다. 한쪽은 눈물과 감동으로 불타올랐고 다른 한쪽은 허무함과 피로로 가라앉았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불꽃야구는 24회 만에 또다시 역대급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최강야구는 겨우 3회 만에 존폐의 위기라는 말을 들어야 했죠. 같은 스포츠, 같은 포맷, 같은 시간대였는데 도대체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야기의 힘, 즉 서사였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경기 예능이 아니라 한 회차 전체가 한 편의 드라마였습니다. 감독의 부재, 송승준의 복귀, 신재영의 투혼, 그리고 이대호의 불꽃 같은 방망이. 그 모든 장면이 하나의 영화처럼 이어졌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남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에서 절박함은 사라지고 관객은 그 안에서 자신을 찾지 못했습니다. 시청자들은 불꽃야구를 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왜냐하면 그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왜 싸우는가에 대한 대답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지만 예능으로서의 야구는 감정의 스포츠입니다. 시청자들은 누가 던졌는가 보다 왜 던졌는가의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 질문에 진심으로 답한 프로그램은 단 하나, 불꽃야구였습니다. 그렇다면 최강야구는 왜 실패했을까요? 이기고도 울림이 없었던 이유, 승리했는데도 허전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야기의 부재. 팀은 승리했지만 시청자는 그 승리를 함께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팬의 마음은 서서히 멀어져 갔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히 경기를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안에서 자신의 삶을 비춥니다. 불꽃야구가 감동을 준 이유는 바로 그 지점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완성해나가는 과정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떠올리게 만들었죠. 이야기의 힘은 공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공감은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최강야구는 경기 결과만 남았지만 불꽃야구는 사람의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은 찬사를 받았고 다른 한쪽은 외면받았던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야구는 단순한 숫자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감정, 그리고 진심의 싸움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차이가 만들어낸 냉정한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불꽃야구가 보여준 서사의 힘, 그리고 최강야구가 놓친 본질의 빈자리. 이 이야기는 단지 예능 프로그램의 비교가 아니라 지금의 콘텐츠 시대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이제 우리는 묻게 됩니다. 과연 콘텐츠의 성패를 가르는 진짜 기준은 무엇인가? 기록인가? 아니면 감정인가? 그 답을 찾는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불꽃야구의 성공은 단순히 경기의 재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보여준 것은 승패를 넘어선 인간의 이야기였습니다. 시청자들이 열광했던 이유는 선수들이 던진 공 하나하나에 감정이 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감정은 꾸며진 연출이 아니라 진짜 선수들의 땀과 절실함에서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송승준의 복귀는 단순한 한 투수의 재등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2000일 만에 마운드에 오른 한 남자의 시간과 인내의 이야기였습니다. 팬들은 그가 던진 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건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야. 그 순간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닌 한 편의 드라마로 변했습니다. 신재영의 투구, 이대호의 한방, 그리고 임상우의 도전. 이 모든 장면은 하나의 이야기선으로 이어졌습니다. 각각의 선수는 자신만의 사연을 갖고 있었고 그 사연은 경기의 맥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는 경기 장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불꽃야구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이 몰입감입니다. 한 장면 한 장면이 감정의 흐름 속에서 이어지고 그 흐름이 시청자의 마음을 끌어당깁니다. 이 프로그램은 승패보다 인간을 먼저 보여줬습니다. 프로가 아니더라도 이름 없는 선수들이라도 그 안에서 진심으로 던지고 진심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 시청자들은 경기 중에 울고 웃고 함께 떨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좋은 편집이나 화려한 연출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감이라는 감정의 코드가 모든 장면에 자연스럽게 스며 있었기 때문입니다. 불꽃야구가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다. 트라이아웃을 통해 선발된 무명의 선수들, 박준영과 임상우 같은 이름은 시청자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현실 속에서 실패를 경험했지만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을 지폈습니다. 시청자들은 묻습니다. 나도 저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이 생길 때 콘텐츠는 힘을 갖습니다. 불꽃야구는 시청자에게 단순한 관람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하는 서사를 제시했습니다. 그 서사 안에서 시청자는 응원자가 아니라 동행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동행은 진심으로 이어집니다. 불꽃야구는 어느 순간부터 팬들이 경기의 결과보다 선수들의 눈빛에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송승준이 다시 마운드에 오를 때 팬들은 그의 구속보다 그의 표정을 봤습니다. 그가 왜 던지는지, 무엇을 위해 던지는지 그 진심에 감동했습니다. 이처럼 불꽃야구의 감동은 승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유에서 나왔습니다. 왜 던지고, 왜 싸우는가, 왜 포기하지 않는가. 그 이유가 명확했기에 시청자는 울 수 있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에는 그 이유가 없었습니다. 선수들은 뛰고 있었지만 왜 뛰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차이가 두 프로그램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불꽃야구의 24화는 시청자에게 한 가지 확신을 줬습니다. 이 팀은 나의 팀이다. 사직구장에 울려 퍼진 함성 속에는 감독도, 선수도, 팬도 하나로 연결된 감정의 선이 있었습니다. 이 연결이 바로 콘텐츠의 본질입니다. 기술이 아니라 감정의 결속이 프로그램을 살립니다. 결국 불꽃야구의 성공은 시청률의 숫자가 아니라 감정의 온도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 온도는 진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단순히 본 게 아니라 함께했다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공의 반대편에서 최강야구가 놓친 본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같은 야구를 다루면서도 왜 한쪽은 눈물과 환호를, 다른 한쪽은 피로와 무관심을 불러왔는지, 그 답은 감정의 구조 안에 숨어 있습니다. 최강야구의 문제는 단순히 경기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는 기술적인 완성도보다 그 안의 의미를 찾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의 3회에서는 그 의미가 사라졌습니다. 선수들은 뛰고 있었지만 그들이 왜 그 자리에 있는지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승리는 있었지만 감정은 없었습니다. 3대 0으로 승리한 경기였지만 아무도 감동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내내 흐르는 공기의 온도는 차가웠습니다. 해설과 연출, 선수와 관객 사이에는 단절된 공기가 있었습니다. 서로가 같은 무대를 보고 있었지만 같은 이야기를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는 공허했습니다. 시청자들이 느낀 감정은 응원하고 싶다가 아니라 그냥 보고 있다였습니다. 관객은 주체가 아니라 관망자였습니다. 감정의 연결이 끊어지는 순간 프로그램은 이미 반쯤 실패한 것입니다. 야구 예능은 기록의 예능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예능입니다. 누가 홈런을 쳤는지가 아니라 왜 그 홈런이 의미 있었는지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이 질문에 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시청자는 팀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차이는 공감의 문제이자 철학의 문제입니다. 불꽃야구는 누구나 기회를 얻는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름 없는 선수들에게도 무대가 주어졌고 그 무대가 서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승자 중심의 시스템을 택했습니다. 경기에서 진 팀의 선수를 한 명씩 데려오는 방식. 표면적으로는 경쟁을 자극하는 장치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강제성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를 금세 감지했습니다. 댓글에는 이제 불꽃으로 못 돌아가, 저 선수는 일부러 덜 뛰는 것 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프로그램이 설정한 시스템이 시청자의 개혁지로 느껴지는 순간 공감은 무너집니다. 그건 단순한 포맷의 문제가 아니라 철학의 문제였습니다. 불꽃야구는 시청자에게 기회를 이야기했지만 최강야구는 지배를 이야기했습니다. 전자는 사람을 끌어들이고 후자는 사람을 밀어냅니다. 결과적으로 시청자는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감정의 축이 사라지면 어떤 연출도 그 빈자리를 메우지 못합니다. 최강야구의 장면들은 기술적으로는 깔끔했지만 감정적으로는 비어 있었습니다. 홈런이 나와도 가슴이 뛰지 않고 삼진이 나와도 안타까움이 없었습니다. 그건 시청자가 더 이상 이야기 안에서 자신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야구는 팀의 경기지만 예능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불꽃야구는 이 사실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선수 한 명 한 명에게 서사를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선수들을 캐릭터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누가 누구인지, 왜 중요한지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람의 얼굴이 사라진 예능이 되어버린 겁니다. 시청자는 그저 또 이겼네 라고 말하며 TV를 끄지만 왜 이겼는지, 누가 이겼는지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순간 콘텐츠는 시청자의 머릿속에서 사라집니다. 이 무관심이야말로 최강야구의 가장 큰 적이었습니다. 감정 없는 승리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승리를 기록으로 남길 수는 있어도 기억으로 남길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강야구는 바로 그 기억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시청자는 왜 불꽃야구에는 울고 최강야구에는 졸았을까? 그 답은 감정의 밀도, 즉 서사와 캐릭터의 결핍에서 비롯됩니다. 콘텐츠의 본질은 결국 이야기할 이유를 주는 것인데 최강야구는 그 이유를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시청률의 하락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공감이 무너진 징후였습니다. 숫자보다 더 빨리 식은 것은 팬심이었고 그건 곧 프로그램의 생명선이었습니다. 두 프로그램의 가장 큰 차이는 철학이었습니다. 불꽃야구는 처음부터 명확한 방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다. 이 단순한 원칙이 모든 회차의 중심을 지탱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이기면 데려간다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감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강제의 시스템 안에서 진심은 자라지 않습니다. 불꽃야구의 트라이아웃은 선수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줬습니다. 박준영, 임상우 같은 이름 없는 선수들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경기에서 끝까지 버티며 만들어낸 스토리는 감동의 근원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을 보며 자신의 삶을 투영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저 무대에 설 수 있을까? 지금 나는 어디쯤 와 있을까? 이런 질문이 생길 때 콘텐츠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인생의 한 조각이 됩니다. 반면 최강야구의 영입 시스템은 패한 팀에서 선수를 한 명 데려오는 방식이었습니다. 말은 영입이지만 실제로는 강제에 가까운 호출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불편함을 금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불편함은 곧 거리감으로 변했습니다. 프로그램 속에서 누군가는 울고 있는데 시청자는 왜 눈물이 나지 않았을까요? 그건 진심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불꽃야구는 기회를 줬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기회를 빼앗았습니다. 이 철학의 차이는 화면 너머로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불꽃야구의 한 장면은 희망을 남겼고 최강야구의 한 장면은 불신을 남겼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더 이상 기술적인 플레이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선택하는 건 누가 더 잘 던졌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진심이었는가입니다. 진심은 연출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선수와 제작진, 그리고 시청자의 감정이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불꽃야구는 그 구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수 영입조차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임상우가 왜 뽑혔는지, 박준영이 왜 성장했는지 그 과정에는 서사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정식 선수가 아니었던 멤버들까지도 감정선 안에서 한 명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팬들은 선수들의 이름을 기억했습니다. 그들은 경기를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기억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의 선수들은 매경기 바뀌었습니다. 이름은 등장하지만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는 다음 회를 기다릴 이유를 잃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포맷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였습니다. 불꽃야구는 야구 생태계를 확장하려 했습니다. 이름 없는 선수들에게 무대를 열고 그 안에서 가능성을 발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위해 인물을 소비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차이를 정확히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이 아닙니다. 한쪽은 새로운 팬 문화를 만들었고 다른 한쪽은 기존 팬층을 잃어버렸습니다. 불꽃야구의 24화에는 우리가 해냈다는 공동체적 감정이 있었지만 최강야구에는 저들끼리 하는 고립된 느낌만 남았습니다. 콘텐츠의 생명은 연결입니다. 시청자가 나도 그 안에 있다고 느낄 때 프로그램은 살아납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시청자를 무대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팬들은 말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감정의 신뢰가 무너진 순간 프로그램은 스스로의 철학을 잃었습니다. 감독의 존재감은 약했고 캐릭터의 서사는 비어 있었으며 팀의 정체성은 흐려졌습니다. 불꽃야구가 드라마를 만들 때 최강야구는 리플레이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복은 시청자에게 지루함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분명해졌습니다. 불꽃야구가 이긴 이유는 시청률이 아니라 감정의 승리였습니다. 최강야구가 진 이유는 기록이 아니라 철학의 패배였습니다.
결국 프로그램의 성패는 시청자와 얼마나 진심으로 연결되었는가에 달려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연결을 되찾지 못한다면 다음 회의 승리도 새로운 연출도 모두 의미 없는 숫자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숫자보다 감정을 먼저 느낍니다. 그래서 불꽃야구의 찬사는 단순한 시청률이 아니라 마음의 반응이었습니다. 반대로 최강야구의 위기는 수치 이전에 시청률 1.01%.
이미 시작되어 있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팬심이 떠난 결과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닙니다. 1회 1.49%, 2회 1.27%, 그리고 3회 1.01%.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이탈이었습니다. 팬들이 등을 돌릴 때는 큰 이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실망, 단 한 장면의 위선이 그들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최강야구는 그 신호를 보지 못했습니다. 댓글에는 보다가 졸았다, 언제 방송하는지도 몰랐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혹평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시청자가 더 이상 이 프로그램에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는 뜻입니다. 콘텐츠의 위기는 시청률이 떨어질 때가 아니라 대화가 사라질 때 시작됩니다. 불꽃야구의 유튜브 생방송에서는 채팅창이 야구장이 되었습니다. 송승준 눈물 참았다가 나도 울었다. 신재영 진짜 신이야? 미쳤다 사직 같은 문장들이 폭발했습니다. 그것은 시청이 아니라 참여였습니다. 실시간으로 감정을 나누며 시청자는 팬이 아닌 공동 주인이 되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조용했습니다. 댓글이 없고 공유가 없고 커뮤니티가 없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존재했지만 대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감정의 순환이 멈춘 콘텐츠는 서서히 식어갑니다. TV는 남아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떠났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플랫폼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불꽃야구는 함께였고 최강야구는 따로였습니다. 시청률의 숫자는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 감정의 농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불꽃야구의 19만 7천 명은 단순한 조회수가 아니라 한순간에 감정을 공유한 사람들의 숫자였습니다. 반면 최강야구의 1%는 그저 켜져 있는 TV의 데이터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컨텐츠 전쟁의 중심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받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몰입하며 받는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시청자에게 감정의 이유를 주었고 최강야구는 그 이유를 빼앗았습니다. 그 차이가 바로 몰입의 차이였습니다. 감정이 없는 콘텐츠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찍어도, 아무리 연출이 좋아도 시청자의 마음이 없다면 그건 이미 죽은 이야기입니다. 최강야구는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소통의 실패였습니다. 경기 공지, 선수 정보, 트라이아웃 일정 같은 기본적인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혼란스러워했고 그 혼란이 피로로 바뀌었습니다. 정보가 부족한 게 아니라 연결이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방은 영입 논란이었습니다. 경기를 이기고도 팬들이 기억한 건 승리가 아니라 불편함이었습니다. 저 선수를 왜 데려갔지? 저건 기쁨이 아니라 압박이야. 시청자들은 그렇게 느꼈습니다. 기쁨보다 논쟁이 먼저 나오고 응원보다 걱정이 앞서는 분위기. 그것이 바로 프로그램의 위기를 드러냈습니다. 시청률은 단지 결과일 뿐입니다. 진짜 위기는 마음의 온도에서 시작됩니다. 팬심이 식으면 그 다음은 숫자가 떨어지는 순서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다시 되돌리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최강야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시청률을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무너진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팬들이 다시 이 팀은 내 팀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 한 문장을 되찾는 것이야말로 진짜 재기의 시작입니다. 감정은 한 번 다치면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통합니다. 불꽃야구가 그걸 증명했습니다. 숫자가 아니라 마음을 얻는 법. 그게 콘텐츠의 본질입니다.